아니, 이게 경찰이 나서야 할 사안인가요? 취재 인터뷰 때는 피하시다가 취조하시는 겁니까, 기자들을?
취조가 아니고 협조를 부탁하는 겁니다.
협조하라니 하긴 하겠는데요. 저희도 취재원을 보호해야 돼서 그냥 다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취재원을 보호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다섯 명째 실종되었는데 육 개월째 수사 진척이 안 돼서 그래요.
진척 없는 건 알겠는데 우리 사안은 아니지 않습니까? 막말로 경찰분들이 피해자들에게 미리 주의를 줬으면 애초에 그 집에 안 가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주의를 줍니까? 실종된 사람 다섯 중 네 명은 실종된 후에 가족이 신고해서 알게 된 건데.
일단 현재 기자님 두 분께서 취재하시는 그 유령의 집 제목이 왜 네피림의 집이죠?
네피림이란 게 성경에 나오는 일종의 귀신 같은 건데 인간과 천사가 서로 불륜해서 나온 아이가 악마라는 성경 외전 내용이에요.
네피림 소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을 듣네. 그렇지 않아, 박 형사?
네피림의 집이라고 기사 제목을 지은 이유가 뭐죠?
그게 그 집에서 네피림 그림하고 외경 수십 건들이 발견돼서 그래요. 그리고 그 집에서 실종자들 모두에게 네피림이란 발신인으로 메일, 문자, 카톡이 왔고요.
그 사실을 어떻게 안 겁니까? 그 실종자들 가족에게 다 물어봤나요?
가족들도 취재했지만 무연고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는 취재원을 활용했어요.
경찰을 제외하곤 타인의 핸드폰 문자, 카톡을 조사하는 건 엄밀히 말해 불법인데요.
그건 맞지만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잖아요. 경찰도 아무 손도 못 쓰는데 기자들이 취재라도 못합니까? 취재원들도 이래서 필요한 거라고요.
암튼 그 네피림 건 보도자료에서 취재원들을 좀 알려줄 수 있나요? 비밀 보장을 할 거고 처벌도 없을 겁니다. 수사를 위한 거니까요.
그럼 정말 약속해 주실 수 있나요? 취재원들이 이번 사건을 너무 두려워해서요. 네피림의 망령에 의한 거라고 믿고 있어요.
반장님 말대로 저희 왕십리서에서 책임지고 보호하겠습니다. 그러니 취재원 연락처를 알려주시고 미리 그분들에게 안전보장을 약속한다고 전해주세요.
그럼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네.
문 기자, 연락처 드려.
네, 알겠습니다.